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월 십삼일 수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성막의 기구와 또 이 성막을 사용하는 용도, 그리고 제사장의 역할, 이 모든 것들이 사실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졌고 하나하나 굉장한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매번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도 함께 묵상하시고 또 기대하시고 그런 원리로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의 방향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물두멍, 두 번째는 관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분향단에 드리는 향의 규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의 기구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곳곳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하십니다. 좀 이상한 부분은, 여러분, 성막은 어쩌면 성전이 오기 전까지 역할이 끝날 거예요. 그러면 너희들은 성전 전까지 이것을 지켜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이것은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무슨 의미일까요? 성막의 기능은 단순히 그때 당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겨놓은 의미, 그리고 영적인 가치, 그리고 원리들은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묵상할 이유가 있다는 이야기죠. 자, 첫 번째 놋 물두멍, 놋으로 만든 물두멍에 대하여서 그 의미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머릿속에 넣으셔야 되죠. 이제 큰 텐트가 하나 있고요. 그 외벽으로 쳐져 있고 어디가 뚫려 있다 했죠? 예, 동쪽에 뚫려졌다 했죠. 그래서 동쪽으로 첫 번째 들어오면 만나는 곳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에서 번제, 속죄제, 화목제와 같은 것들을 그곳에서 짐승의 불을 태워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단, 그래서 죄를 씻는 곳이죠. 그런데 번제단을 지나면은 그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을 놋으로 만들게 되는데요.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여기서 또 씻으라 얘기하죠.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십일 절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기서 왜 또 씻어야 되는 거예요? 번제단에서 분명 모든 죄가 사해졌다고 했는데 이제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어야 한다. 이제는 이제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다시금 수족을 씻어. 물론 번제단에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손과 발이 더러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수족이라고 하는 표현은 손을 높이 들면 하늘을 향하고 이 발은 땅을 향하기 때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다시 씻어야 한다. 하나님의 임재로 나아가기 전에는 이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이미 번제단에서 죄 용서를 받은 사람일지라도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영적인 의미를 해석해 볼 때 매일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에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죄를 또 씻는 용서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의를 받은 주의 백성들이긴 합니다만은 너무 죄에 대해서 둔감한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에 민감할 필요가 있어요. 죄를 졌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철저히 돌이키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하는 눈물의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와 관계 속에서도 죄를 졌다고 하면은 빨리 가서 용서를 구하고 원한을 푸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을 다 의로 덮는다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양심과 또 죄악들을 씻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신약의 말씀을 통하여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두 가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물로 씻는 것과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는 것을 동급으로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우리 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말씀으로 비추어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비추고 죄라면 빨리 회개하는 이야기겠죠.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예, 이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필요도 있지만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여 그 말씀이 영이 나를 찌르고 나의 생각과 지혜를 찌를 때 잘못됐다 이야기할 때 우리는 빨리 돌이키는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물두멍에서 살펴봤고요. 자, 두 번째는 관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이십사 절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이십오 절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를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니라. 여기에 관유는 이십삼 절 초반절에 보니까 상등 향품으로 액체 몰약과 육계, 그 다음에 창포, 계피 이런 감람 기름과 함께 섞어서 거룩한 관유를 만들어라.
이 관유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 단어의 anointing이라는 단어입니다. 기름을 붓다 할 때 쓰는 단어인데요. 이 관유의 용도가 뭘까요? 이 기름의 용도가 뭐냐 말입니다. 이 기름은 이십육 절 첫 번째 용도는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면 분향단과 이십팔 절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이십구 절 그것들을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하나님이 그 관유를, 기름을 이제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에 발라서 그것들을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자, 하나님이 기름을 바른 모든 것은 거룩하여졌고 그것과 접촉하는 모든 것은 거룩할 것이다. 여기에 이 성소의 원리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어, 여러분 영적인 의미를 좀 찾아볼까 합니다. 삼십 절 말씀 보면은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자, 성소 기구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여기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 발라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라. 사람 자체는 사실 우리 앞에 나올 수 있는 의인이 아무도 없지만은 하나님이 기름을 발라서 그를 거룩하게 하여 그가 제사장 직분을 통하여 그곳에 경험한 자들이 이제 거룩하여지는 원리가 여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은 우리가 기름을 바르거나 혹은 사람에게 기름을 붓거나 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 모든 그 성막의 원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완성되어졌기 때문에 오늘날은 우리가 성령의 임재, 또 성령의 터치하심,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이것을 기름 부어, 기름 부음과 동급으로 우리가 사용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하나님의 영적인 부으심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곳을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우리의 집회를 거룩하게 하셔서 이 거룩하게 모인 자들이 이 거룩성을 이제 세상 속에 실현시키는 그분의 손길이 닿도록 하고 우리는 거룩하게 쓰임받는 그런 사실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임재하심을 사모하셔야 돼요. 아멘이시죠? 자, 이 관유를 통하여 우리가 두 번째 그 메시지를 받아야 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자, 이 용도를 다른 곳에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을 아예 만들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 그리고 타인에게 부어서서 안 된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이 구별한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사사로이 만들어서 개인의 용도로 쓰는 것을 철저히 금하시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개인의 용도로 쓴다는 것, 그렇게 착각하는 것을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이단들이나 요즘에 그 신사도 운동을 펼친 사람들이나 신유를 강조한다거나 기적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보통 성령의 권능을 자기가 이용하여 신유를 하고 기적을 베푸는 그런 신사도 운동을 펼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고 하나님이 거룩한 곳만 거룩한 것이고요. 하나님의 영이 움직여서 거룩하게 만든 곳만 거룩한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과 그 영역 주권을 인간이 함부로 그것을 차용한다거나 넘어서서는 곤란합니다. 여러분, 많은 이단들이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굉장히 주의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거룩한 향에 대한 부분입니다. 삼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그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삼십오 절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자, 여기 그 향을 만들어서 향을 피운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그것은 바로 분향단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향이 올라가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듯이 하나님이 그 기도의 향을 받으시고 우레와 번개로 역사하시는 것처럼 그 말씀드렸듯이 그 reversed thunder라고 하는 단어, 역전되는 뇌성이. 그러니까 우리는 향을 올려드릴 때 이것이 기도죠. 하나님은 뇌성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 이게 이제 기도의 모습인데, 자, 여기 독특한 그 하나가 뭐냐니까 삼십오 절에 보니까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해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많은 주석들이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저는 박윤선 박사님이 주석한 부분이 참 동감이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금을 섞어서 성결하게 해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여러분, 이 소금은 방부제의 작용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 향을 올릴 때 소금을 쳐서 세상의 부패를 막아주듯이 이 기도를 통하여 세상의 부패를 막고, 소금은 어느 곳에 음식에 빠지면 맛이 없습니다. 조미료 역할을 하죠. 어느 곳에 들어가든지 맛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소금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관계도 풀고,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의 일을 즐겁게도 하기도 하고 의미와 가치를 회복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터치함을 가져오는 것이 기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한 가지 적용하셔야 될 것이 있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으로 우리의 양심을 찌르거나 우리가 잘못된 부분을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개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의 터치함이 있을 때 잠깐 멈추고 빨리 가서 실천하고 적용하고 오라는 이야기죠. 그런 것이 원한이 꽉 묶여서 풀리지 않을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예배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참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많은 관계들이 묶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이것을 그냥 방치하셔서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 묶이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여러분의 양심을 찌르거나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때 이것을 빨리 푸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것은 이 향 역시 이 향유를 만들어다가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지 말 것을 하나님이 엄히 명하시죠. 자, 기도 역시 이기적으로 개인적인 영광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가 할 수 있지만은 그것이 전반적인 기도의 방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방법이 우선순위여야 되고요. 개인의 그 간구와 기도, 개인의 어떤 채워야 할 목표와 이것들은 사실 우선순위에서 맨 뒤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공동체를 살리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또 향기롭게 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공동체의 기도의 모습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with 코로나가 선포되어지면 이제 우리 교회가 함께 모여서 연합하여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 드리는 이 일들이 아름답게 향으로 올려드리는 그날을 고대해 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 붙들고 성도들이 삶에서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으로 여러분을 어김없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